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그런 적 없으세요? 음, 관계에서 정말 평화를 원하는데 이상하게 마음은 계속 불편하고 자꾸만 어, 사소한 걸로 부딪히는 경험이요.
네네, 그런 경우 많죠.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 목표와 수단의 일치에서 발췌한 내용인데요. 바로 그 이유를 어, 상당히 흥미롭게 설명해주고 있더라고요.
아, 목표와 수단의 일치요?
네, 어쩌면 우리의 목표, 그러니까 평화로운 관계 같은 거랑 실제 우리가 사용하는 수단, 예를 들면 뭐 상대를 판단하는 방식 같은 거요. 그게 서로 어긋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음, 그럴 수 있겠네요.
이게 그 기적수업이라는 영성서적의 일부인데요. 조금은 추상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요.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관계 문제에 적용해 볼 만한 어, 깊은 통찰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핵심 질문은 이거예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인식을 바꿔서 우리의 행동, 즉 수단을 진정한 목표, 여기서는 이제 거룩함 또는 죄 없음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런 평화 상태와 일치시킬 수 있을까?
음, 인식의 전환이군요.
네. 자, 이 흥미로운 내용 한번 같이 파헤쳐 볼까요?
좋습니다.
먼저 이 불편함의 근본 원인부터 짚어보죠. 자료에 따르면 우리가 불편함을 느끼는 건 어, 원하는 목표, 예를 들어 평화로운 관계 이거랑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실제로 사용하는 수단 사이에 충돌이 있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렇죠. 목표랑 수단이 다르면 당연히.
네. 근데 재미있는 건 이 자료가 제시하는 길이 사실은 거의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한다는 점이에요.
아, 정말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다니?
네. 뭔가 거창한 행동 변화가 아니라 그 인식의 전환, 그게 핵심이라는 뉘앙스죠.
맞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간단해 보이는 길 앞에서 자꾸 망설이게 될까요? 음, 자료는 그 이유를 파고드는데요.
네네.
만약 우리가 진정으로 그 목표, 그러니까 성령이 제시하는 거룩함 또는 평화를 원한다면 그 목표와 같은 근원에서 오는 수단 역시 기꺼이 받아들여야 한다. 뭐 이런 이야기예요.
아, 같은 근원에서 오는 수단이요?
네, 즉 평화를 원하면 평화로운 수단, 뭐 용서라든지 이해 같은 걸 써야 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망설인다면 그건 수단 자체가 너무 어려워서라기보다는요. 어쩌면 그 평화라는 목표 자체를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일 수 있다는 거예요.
목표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요? 그건 좀 의외인데요?
근데 뭐랄까, 내가 정말 이런 평화를 누릴 자격이 있나? 혹은 진정한 평화가 오면 내 삶이 너무 많이 변하는 거 아닐까 하는 그런 무의식적인 두려움 같은 거죠. 사실 수단은 그냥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하거든요.
아, 주어지는 거군요.
네, 선택은 이제 우리의 몫인 거고요.
와, 목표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라니 정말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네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음, 대립구도가 등장하는데요.
네.
바로 우리가 상대를 몸으로 보느냐 아니면 죄 없는 존재로 보느냐 하는 그 관점의 차이예요.
아, 몸이냐, 죄 없음이냐.
네, 자료는 우리가 상대를 몸으로 보는 것 자체가 사실은 죄라는 목적, 즉 분리나 갈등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이라고 주장해요. 여기서 몸은 단순히 외형적인 모습만이 아니라 어, 그 사람의 행동, 실수, 과거 같은 겉으로 드러나는 모든 걸 의미하는 거죠.
그렇죠. 눈에 보이는 것들이죠.
예를 들어 친구가 약속에 한번 늦었다고 해서 뭐 저 친구는 항상 약속을 어겨 이렇게 마음속으로 딱지를 붙이는 것처럼요. 자료는 이런 판단 자체가 바로 평화를 가로막는 심판이라고 말합니다.
네, 그렇죠. 이게 더 큰 그림과 연결되는 지점인데요. 상대를 몸으로 보고 판단하는 것은 곧 심판이고, 이는 자료에서 말하는 진정한 앎의 상태, 비전을 가로막는다고 설명해요.
비전이요?
네. 여기서 말하는 비전은 단순히 눈으로 보는 물리적인 시각을 넘어선 개념이에요.
음.
겉으로 보이는 행동이나 모습 너머에 있는 상대방의 본질적인 선함, 즉 자료에서 죄 없음이라고 표현하는 그 가치를 의식적으로 보려는 선택이자 능력인 거죠.
아, 선택이자 능력.
네. 흥미롭게도 이 비전은 몸이나 죄를 인식하지 못한다고 해요. 오히려 어, 현실이자 두려움으로부터의 해방인 죄 없음에 초점을 맞추는 거죠. 마치 우리가 누군가를 깊이 사랑할 때 그 사람의 사소한 결점보다는 좋은 점에 자꾸 집중하게 되는 것과 좀 비슷할 수도 있겠네요.
잠시만요. 그럼 몸 없이 상대를 본다는 게 오, 이게 좀 추상적으로 들리는데요? 실제 생활에서는 이걸 어떻게 적용할 수 있다는 뜻일까요? 예를 들어 뭐 정말 용납하기 어려운 행동을 하는 사람을 볼 때도 그 사람의 죄 없음을 보라는 건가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자료의 핵심은 어떻게 몸 없이 볼 수 있는가라는 그 기술적인 방법을 묻는 게 아니에요.
아, 방법이 아니고요.
네. 그보다는 나는 정말로 상대를 죄 없는 존재로 보고 싶은가 하는 그 의지의 문제라고 강조해요.
의지요?
네. 물론 상처 주는 행동 자체를 옹호하라는 의미는 절대 아니죠. 하지만 그 행동 이면에 있는 어쩌면 그 사람 자신도 잘 모르는 어떤 두려움이나 고통, 그리고 그 너머에 있는 본래의 선함, 즉 죄 없음을 기꺼이 보려고 시도할 의향이 있느냐는 거예요.
아, 보려는 의향이 있느냐?
그렇죠. 이 의지 자체가 바로 비전이라는 수단을 선택하는 것이고 그 선택이 우리를 구원, 다시 말해 내면의 평화와 해방이라는 목표를 이끌어준다는 거죠. 판단 대신에 이해와 연민을 선택하려는 그 마음의 움직임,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결국 진정한 목표와 수단의 일치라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나 행동, 즉 몸이나 인지된 죄에 얽매이지 않고 상대방 내면에 있는 그 본질적인 가치, 죄 없음을 보려는 비전을 받아들이는 데 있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비전이야말로 평화와 거룩함, 구원이라는 목표를 이루고 우리 안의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핵심 열쇠라는 거고요. 음, 생각보다 간단하면서도 정말 깊은 메시지네요.
맞습니다. 요약하자면 자료는 우리가 느끼는 불편함과 갈등의 원인이 목표와 수단의 불일치에 있고 어, 해결책은 상대를 판단하는 몸의 관점에서 벗어나서 본질적인 죄 없음을 보려는 비전을 선택하는 그 의지에 있다고 제시하는 거죠. 이 비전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평화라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 여러분께 스스로에게 던져볼 만한 질문을 하나 남겨드리고 싶어요. 오늘 대화에서 몸을 보는 것이 곧 심판을 선택하는 것이라는 아이디어가 나왔잖아요.
네, 그랬죠.
잠시 오늘 하루를 한번 돌아보세요. 아주 사소한 순간이라도 다른 사람의 뭐 겉모습이나 어떤 행동 때문에 마음속으로 저 사람은 왜 저럴까? 혹은 아, 이건 좀 별론데 와 같은 판단을 내린 적은 없었나요?
음, 누구나 있겠죠.
만약 그 순간 그 판단 대신에 비전, 즉 그 사람의 다른 면이나 상황, 혹은 그 내면의 선함을 아주 잠깐이라도 떠올려 보려고 했다면 어땠을까요? 그 작은 인식의 전환이 여러분 마음에 그리고 어쩌면 여러분의 관계에 어떤 다른 느낌을 가져다 줄 수 있을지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